안녕하십니까, 배호성 데몬스트레이터입니다. 스페셜 롱턴 첫 번째 시간 카빙 롱턴 프레스 구간에서 어깨선 맞추기에 대해 수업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프레스 구간에서 스키판의 하중을 전달하기 위해서는 올바른 앵귤레이션 동작이 필요합니다. 이 앵귤레이션 동작을 만들기 위해서는 프레스 구간에서 어깨선을 설면과 평행 상태로 맞춰주는 것이 매우 중요한데요. 그 이유는 프레스 구간, 저희가 스키가 산으로 올라가는 구간에서 바깥쪽 스키보다 안쪽 발이 설면 경사도에 따라 위에 위치하고 있기 때문에 어깨선이 설면과 경사면의 평행에 맞춰 내려오지 않으면은 당연히 체중이 안쪽 발에 많이 실리겠죠. 그렇기 때문에 프레스 구간에서 어깨선을 맞추어서 스키판의 하중을 전달하는 게 매우 중요합니다. 자, 이제 응용 동작과 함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응용 동작과 함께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을 가슴에 대고 팔짱을 낀 채 활주를 하실 텐데요. 자, 폴 라인을 지나면서 어깨선을 스키판 쪽으로 세워주는 동작입니다. 이때 주의하실 점은 과도하게 상체를 바깥쪽으로 꺾어서 스키판과 내 몸이 가깝게 만들어 버리면은 외력에 대응해서 내 무게 자체가 스키판에 실리는 게 아니라 다 이쪽 허공으로 내 중심이 갈 수밖에 없어요, 무게가. 그렇기 때문에 과도하게 꺾는 느낌이 아니라 폴 라인을 지나면서부터 내 폴과 어깨선이 스키판 쪽으로 이렇게 설면과 평행을 만들어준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한번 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폴 라인 지나면서 맞춰주고, 폴 라인 지나면서 어깨선 맞춰주고, 맞춰주고, 맞춰주고. 좋지 않은 애와 올바른 애를 비교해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희가 어깨선을 내려오지 못하고 계속 들려있는 상태로 활주하게 되면 당연히 안쪽 발에 체중이 실리겠죠. 자, 그 활주와 어깨선을 맞추면서 바깥쪽 스키에 확실히 그립을 가져갈 수 있는 자세를 만들어서 비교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깨선 맞추지 못하고 기울어진 자세, 맞춘 자세. 자, 이번 시간에서는 첫 번째 수업 어깨선 맞추기에 대해서 수업을 진행해 봤습니다. 자, 다음 레슨도 많이 기대해 주세요.